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분위기를 좀 바꿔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강의를 하는 식으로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만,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냉장육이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 옛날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에 저와 함께 당시 대상농장, 제가 들어갈 때는 제1농장이라는 이름이었는데요. 같이 근무하시던 여러분들의 실명이 나오게 될 겁니다. 제가 허락도 받지 않고 실명을 말씀을 드려서 혹시 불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함께 국내에서 최초로 냉장육을 만들고 시판을 해서 또 그해 10대 히트 상품으로 선정이 되기도 하고 이런 그 좋은 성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에 거론되시는 분들은, 이름이 거명되시는 분들은 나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말씀을 드리면, 제가 87년도 11월 달에 미원농장, 그 전에 제1농장의 공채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면접은 여의도에 있는 그 미원 빌딩에서 면접을 보고 합격자 발표가 되고, 삼전동에 있던 사무실에서 모이고 또 이제 사내 연수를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충북 음성에 있는 도축장 그리고 정육 생산 공장에서 1년 정도 근무를 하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서울로 발령이 났습니다. 이유는 대상농장에서 햄소세이지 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개발본부라고 하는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개발본부에서는 이 당시에 제가 지금까지도 사부로 생각하던 김중인 과장께서 스카웃이 되셨고, 또 제 1년 선배인 강승균 씨가 거기 같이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3명, 그리고 판매 쪽에서 근무하던 이경윤이라는 동기가 함께 했고요. 그리고 그럼 생각이 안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아마 수경 씨였던 것 같은데 같이 5명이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실 그 당시에 저는 뭐 전공을 하기는 했지만 햄소세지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없는 상태였죠. 근무한 것도 도축, 소위 발골, 그리고 고기 일본으로 수출하는 그런 일에 주로 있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배웠다 하더라도 사실 그 공장에서 일하는 어떤 그런 데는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새로 어떤 그 프로젝트를 하는 데는 능력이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는 별도로 냉장육, 당시에 이제 일본으로 냉장육이 여러 나라에서 이제 수출을 했는데, 특히 대만이 일본의 가장 많은 양을, 대만이 거의 그 냉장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또 가격도 잘 받고 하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도 냉장육을 생산해서 수출하자. 그래서 더 가격을 잘 받자. 이런 아마 중역분들의 회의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게 그 냉장육 프로젝트의 그 소위 오더가 떨어졌습니다. 사실 그 당시 제가 이 고기 부분에 대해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했고 수출을 하느라 좀 남들이 안 하는 그런 그 테스트도 많이 하고, 그 전에 몰랐던 도축장의 그 환경이라든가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그래도 많이 경험이 쌓인 상태였지만, 냉장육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냉장으로 유통되는 고기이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이제 자료가 일본의 구레아 화학이라는 그 회사, 뭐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 옛날에 어육 소세지나 그리고 꽤 이제 시간이 지났지만 그 롯데에서 햄터치라고 하는 그런 그 동그란 그 햄 소세지를 만드는 그런 기계를 만들어서 그 한국에 많이 납품한 회사죠. 구레아가. 그 KAP라고 하죠. 그 기계를. 그것을 그 하는 연구소에서 냉장육에 대한 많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그 데이터며 어떤 그 생산 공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다 이제 제가 번역을 해가지고 어떤 기계가 필요하고 어떤 포장을 해야지 되고 미생물 관리는 어떻게 해야지 되고 뭐 등등 그 많은 자료들을 다 읽어보고, 또 저희 선배 한 10여 년 정도 선배셨는데 그 익진물산이라고 거기 선배께서 그 구레아의 그 화학의 물건을 한국에 파는 에이전트를 하셨는데 그 선배께서 많이 도와주셨죠. 그래서 꽤 프로젝트를 혼자서 이렇게 진행을 시키는데 그 개발본부의 그 담당 중역이 윤석두 그 당시 이사님이셨는데 우리 학교 또 같은 과 선배님이시고 일본에 가셔가지고 돼지 기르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배우셔가지고 이 삼성그룹에서 그 했던 그 자연농원 거기서 이제 돼지를 기르시고 이러는 것들을 하셔다가 미원 쪽으로 스카웃 되셨죠. 그래서 그분이 저희 그 개발본부 본부장님이셨는데 그분이 제가 만든 그 사업계획서를 검토를 하시고 이 수정을 할 것을 이제 지시하고 하면은 다시 가져가서 이 사업계획서를 다시 작성을 하고 상당히 여러 번 빠꾸를 맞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하여간 그 빠꾸가 되면 당시에는 다 일일이 손으로 서류를 작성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한번 빠꾸가 되면 처음부터 다시 다 작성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적지가 않았죠. 그런데 결국 우리 윤 이사님이 사인을 하시더니 회장님까지 스트레이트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계획 그 품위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제가 선정한 기계들을 수입할 수 있도록 이제 발주가 다 나간 상태에서 저는 그 서울을 떠나서 음성으로 다시 부서를 옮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근무를 하다가 기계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그 라인을 셋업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제가 그 당시에 기계를 세 가지를 발주를 했는데, 하나는 진공포장기, 하나는 그 슈링커라고 하는 그 열 수축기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chiller. 이 세 가지를 발주를 했는데 누구에게 이 나눠주기 위해서가 그런 목적은 아니었는데 세 회사에 하나씩 기계를 발주를 하게 됐습니다. 그 중에 이제 그 chiller라고 하는 그 얼음이 제빙기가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 물을 냉각을 시키는 그런 형태의 그 chiller를 한국 그레이스라고 하는 cryovac 필름을 생산하는 한국 그레이스에서 chiller를 사기로 했고, 또 이제 수축하는 그 shrinker는 저희 그 선배 구레아 화학의 에이전트를 하는 그 익진물산의 그 선배 발주를 했고, 또 진공 포장기는 그 당시 삼원농영인가요? 그 저희 선배 그 정의용이라고 저보다 3년 선배이신데, 거기에 그 진공 포장기는 당시에 우리나라에 그런 진공 포장기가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크고 이렇게 그 컨베이어가 달려있는 진공 포장기를 자동, 반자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를 주문을 했냐면, 우리가 그 나오는 피스 수가, 고기의 그 피스 수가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지 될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그 이후에 또 들어왔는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 저희가 최초로 그 기계를 수입해서 쓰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냉장육을 하는데, 그 구레아 화학에서는 아마도 조금 그 동작이 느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라이오박의 진공 그 수축 그 필름을 크라이오박에서 이제 사게 됐는데, 그 크라이오박 필름을 팔러 제 친구가 왔습니다. 사실은 거기 사장님이 그 친구의 이름을 저한테 물어보면서 잘 아냐, 그 정재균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 잘 아냐? 제 동기이고 같은 과의 동기이고, 그 친구 워낙 그 활동력이 있기 때문에 잘 알죠. 그래서 그 친구 잘 압니다. 저하고 아주 친합니다. 했더니 그 친구가 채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그 우리 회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그 필름, 슈링크 K 필름을 우리에게 납품을 했죠. 그래서 그 처음 초도 생산을 했습니다. 냉장육을 그 라인을 그 셋업한 라인에다가 이렇게 통과해 가지고 생산을 했는데, 사고가 생겼습니다. 어떤 사고가 생겼냐면, 냉장고에 생산해서 박스에다 집어넣어 냉장고에 이제 집어넣었는데 가서 보면 진공이 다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진공이 풀린 것들을 다 꺼내 가지고 다시 진공을 잡고 이렇게 했는데 해결이 안 됐죠. 그래서 아무튼 눈에 띄는 거는 다 바꿔서 진공을 잡아가 집어넣고 이제 테이핑해서 수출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일본에 가가지고 또 다 풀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일이냐 알 수가 없죠. 저희는 기계 있는 대로 그대로 쓰고, 뭐 진공 포장을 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특별한 게 아니니까 하는 대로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굉장히 당황을 했죠. 그랬는데 그 과정에서 구레아 화학에서 만든 그 슈링크 필름이 들어왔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일본으로 냉장육을 수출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본의 입김이 많이 작용을 했죠. 당시에 스미킨 부산, 지금은 아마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스미킨 부산이 구레아 화학의 그 필름을 많이 권하는 바람에, 게다가 또 진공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필름이 그 과정에서 바뀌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친구가 원인을 파악해서 가져온 걸 보니까 이 진공 포장 그 실링 하는 거에 열을 조절하는 장치는 없는데 시간을 조절하는 장치는 있었습니다. 이 실링하는 시간, 그걸 길게 하게 되면은 완벽하게 진공이 되는데 그걸 아무도 몰랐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친구는 처음 자기들이 빨리 물건을 들여와 가지고 초도 납품을 하고 굉장히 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레아 화학에 이제 납품하는 기회를 빼앗기게 됐죠. 냉장육이 다 문제없이 잘 됐습니다. 그러다가 일본에서 이 냉장이 충분하지가 않다. 이 냉각 자체가 충분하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진공 포장한 것을 냉동실에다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 얼렸다가 가지고 들어가고 이런 거는 사실은 동선이라든가 이런 것을 봐가지고는 말이 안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됐죠. 그래서 아마 저하고 몇 사람이 대만으로 출장을 갔습니다. 당시 대만의 냉장육을 생산을 하는 그 대형 packer들을 구경을 하고 그 사람들 그 라인도 보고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쪽에서. 그것도 우리 이 냉장육을 일본으로 수출할 수 있도록 한 그 이토추 상사에서 주선을 해줘 가지고 대만의 그 타이베이부터 까오슝까지, 뭐 타이중, 타이난, 까오슝까지 이렇게 대만 전역을 이렇게 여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는 이 KCl이라고 그 용액이 있는 이런 그 커다란 그 이렇게 롤링 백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고기를 누르면서 표면을 좀 얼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그 chiller를 알코올을 집어넣어서 생산하는 그 chiller를 생산하는 회사가 아마 후쿠오카 근처였던 것 같은데, 그쪽에 그 우베공업이라고, 우베 고교죠, 고교. 거기에서 chiller를 생산한다고 사장님과 또 이제 햄소세이지 쪽에 담당하시던 그 상무님 두 분이 출장을 가셨습니다. 가서 물건을 어쨌든 기계를 사러 간 그 바이어였으니까 접대도 잘 받으셨겠죠. 그리고 저한테 이거 품의서 올리라고 기계 카탈로그를 저한테 이렇게 주는데, 제가 이렇게 기계를 검토를 해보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아주 많은 양의 그 고기가 많은 피스가 나오는데 도저히 그 기계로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기계를 가지고 왔더라고요.